손에 감각을 익히려고 하면은 아까 어떤 분이 질문했죠. 유튜브에. 손에 감각이 익히는 방법은 뭐냐면요. 기본적인 선을 그으세요. 선을. 손에 감각을 익히려 하면은 기본적으로 선을 이렇게 끄면 이렇게 필압이라고 했죠. 필압. 필압이라고 했죠. 이렇게 진해지고 어두워지고 이렇게 하는 거. 이거를 이제 그림 그릴 사람도 필압이라고 부르거든요. 필압 이런 거를. 이게 이제 필압이 좀 더 많이 느껴지는 거는 포토샵에서 필압이 더 많이 느껴져요. 필압이. 필압이라고 하죠. 필압. 이게 지금 나도 잘 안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개판이거든, 이것도. 이것도 나도 지금 개판인데, 이런 거를 많이 조절을 할 줄 알아야 돼요. 나도 지금 잘 안 돼요. 나도 지금 잘 안 되고, 개판인데, 이거를 약간 이렇게 올리는 연습을 해야 돼요. 좀 부드럽게 하는 연습이 있어요. 이거를 좀 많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선 끊는 거 연습해야 돼. 선 끊는 거. 감각을 익히려고 하면은 이 선 끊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선을 끄는 게. 선을 긋고 뭐 이렇게 회전하고 하는 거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 그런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선 긋고 하는 거. 선을 똑바로 긋고 하는 거. 이게 왜 중요한지 알아요? 그림 그릴 때 다 저런 거 쓰거든. 모르는 사람 태반일 거예요, 아마. 애니까 하면 하는 거 저거 존나 많아요. 저런 거. 소묘 같은 거 이거 왜 시키는지 알아요? 맹 이거예요, 이거. 이거. 소묘할 때 이런 거 존나 많이 하거든. 선 긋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이렇게, 이렇게. 이거 기본이거든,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가는 거 말이에요. 이거 왜 많이 하냐면, 뭐 이렇게 만약에 도형 같은 거 그리잖아요. 도형 같은 거. 도형 같은 거 그리면 그 도형 같은 거 그릴 때 그런 걸 많이 합니다. 이렇게. 많이 써요. 이렇게. 도형 같은 거 그릴 때. 도형 같은 거 그릴 때 말이에요. 이런 거 그릴 때 여기다 이렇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내가 좀 날려가 그려가 그런데 이거를 존나 정교하게 그린단 말입니다. 이거.
이게 디지털이랑 똑같다고요. 이게. 이런 걸 더 많이 연습해야 돼. 이게 손에 감각이 익히려면. 이게 손에 감각이 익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트레이싱은 진짜 잘못된 방법이고. 이런 걸 더 많이 해야 돼, 이런 거. 그래, 진할 때까지 이렇게. 이거 손에 힘 빼고 그래야 돼. 손에 힘 빼고. 저기 그림기도 손에 힘 빼라고 지랄하는 게 그래서 그래요. 손에 힘 빼고 그러라고. 디지털로 할 때도 작업할 때도 똑같아요. 손에 힘 빼고 그러라고. 나도 잘 못해요. 이거 필압 조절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필요해요. 하여튼 이런 것도. 이게 차이가 좀 있어요. 근데 3D 쪽 프로그램 만질 때는 약간 하드하게 하는 게 좋고, 이거를 이제 필압을 좀 많이 땡겨 올려버리는 게 좋고, 그림 그릴 때는 이게 자기가 손으로 좀 체크를 해야 돼요. 필압을 약간 올려도 된 사람은 좀 이제 손에 힘이 좀 센 사람들은 필압을 약간 올려서 쓰면은 더 좋고, 저 같은 경우에는 손에 힘이 없다 그러면 약간 부드럽게 하는 게 낫고, 너무 세게 하면은 별로 안 좋아. 안 좋기도 안 좋아. 부드럽게 하면 그 대신 좀 연하게 빨리 꺼야지. 이렇게 좀 부드럽게 꺼야지. 지금 저도 지금 필압 개판이거든요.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원래. 원래 이렇게 나오면 안 되거든. 지금 저도 지금 개판이에요, 개판. 개판인데. 야, 할 방법 있었는데. 아는 원화가 형님 거 브러쉬인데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이래 돼야 돼요. 약간 이렇게. 지금 저도 잘 안 돼요, 지금. 이것도 지금 필압 너무 나는 약하고 좀 세게 해야 돼. 될 수 있으면 필압을 중간에 하는데 자기가 조절해야 돼요. 근데 될 수 있으면 이제 약간 세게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중간 정도는 일단 기본을 해야 되고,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쓰면 좋고, 다음에 이거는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이걸 써야 될 경우가 없어요. 이건 필요가 없고요. 그냥 키보드로 두들겨가 다 하면 되고, 다 그냥 사용 불가능으로 해놓으시면 이거 필요가 없어요. 키스컬은 나발이고 이거 다 필요 없어요. 원래 다 필요가 없는 기능이에요. 그게 다 꺼버리면 돼. 끄면 되고, 요거만 좀 신경 쓰면 돼요. 요거. 지우개도 솔직히 쓸 필요는 없어요. 지우개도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치운 사람은 없어. 그림 그리는 사람 중에. 그냥 무조건 그냥 여기서 다 해결해요. 여기서. 이 프로그램 안에서 이거 여기서 해결하는 거예요. 이쪽에서. 그게 기본 세팅이에요. ZBrush나 이런 거 하면은 세팅이 존나 세게 올라와요. 하드까지 올라와요. 하드까지. 이빨 땡겨가 있어요. 근데 그림 그리는 사람이니까 약간 내려가서 쓰면 되고. 이거는 본인이 알아서 세팅을 하셔야 돼. 이건 뭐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할 문제가 아니고 본인 맞게 세팅해야 돼. 요거는. 요거 안에서는. 감도 기울기, 저거 기울기 감도 필요 없어. 그냥 일반에 하면 돼요. 이거 더블 클릭이나 오른쪽 클릭은 좀 쓸만하거든요. 이거는 쓰셔야 되고. 이 간격 이거 조정은 그냥 중간에 해놓으면 됩니다. 이거는 필요가 없어요. 이 필압 요거만 체크하면 돼요. 이게 높니 안 높니 이것만 체크하면 돼요. 아시겠어요? 이게 이제 필압이 출력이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이게 지금 다른 모니터로 보면 필압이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이거 내가 줄여서 보여줄게요. 어떤 식이냐면 이거 왔다 갔다 거립니다. 잘 보세요. 필압 체크하는 방법이에요. 여길 봐야 돼. 여길. 딴 데를 보면 안 돼. 잘 보세요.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죠. 출력이랑. 맞죠? 왔다 갔다 거리죠. 이거를 연습을 해야 된다고. 감각을 입히는 게 이게. 봐요. 이렇게 연하게 움직일 때 연하게 움직이죠. 세게 움직이면 세게 움직이죠. 이 감각을 연습하라고요. 이 감각을. 다른 감각 연습하는 게 아니라. 아까 줄 긋는 것도 잊지 말고. 일직선 긋고 땡그라미도 그리고 이렇게 C자로도 그리고 S자로도 그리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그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그리냐면 이쪽으로 이렇게 연습도 하고 이렇게 수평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수평으로 그리고 거의 일렬적으로 그리든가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건 애니메이션 전공자 다 아는 거야. 이건 모르는 사람 없어. 왜냐면 이거 소묘할 때 다 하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다 하고 있어요. 소묘할 때 다 이렇게 끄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끄고 연습을 해요. 그게 그림 기본이야. 그냥 소묘라는 것 자체가 그림 기본이야. 그냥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어. 이 동그라미 신변 이런 거 연습하는 애들도 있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이것도 연습하는 애들. 진짜 이래가지고 이거를 몇백 개를 그려 이렇게. 진짜로. 이게 말도 안 되는 병신짓 같잖아. <laughs> 진짜 연습 이렇게 한다니까요. 병신짓 같지만 이렇게 하는 놈도 있어. 보통은 일자로 이렇게 긋고 밑에 긋고 이런 연습 많이 하고. 그게 합쳐지면 뭐가 된다고? 필압이 되는 거예요. 필압이. 결국에는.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저거 아니야. 저게. 감각이 익히는 거니까. 막 이 실자 같은 것도 이런 것도 좀 해보고. 보통은 일자를 많이 시켜요. 일자. 일자 쭉 끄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끄는 거. 이거 왜 이 짓을 제일 많이 하거든. 진짜 많이 하거든. 소묘 같은 거 할 때. 삼각 뿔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런 거 봤잖아요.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런 거 만들어 놓고 이걸 계속 그린단 말이야, 그냥. 이걸. 근데 반복적으로 노가다 하는 작업이 제일 많이 뭐냐 하면 이 일직선 끄는 거야. 이 작업을. 이 집밖에 안 해. 그리고 이쪽으로 또 끄고. 이게 원뿔 아닙니까? 이렇게. 원뿔로 돼 있답니까? 소묘가. 그냥 구글에 검색해봐요. 소묘 할 때 쓰는 거, 그거. 뿔 같은 거. 소묘할 때 쓰는 뿔이 있거든. 유튜브에 그림 잘 그리는 사람도 있죠. 그런 사람들이 진짜 잘 그리는 이유가 스케치를 일단 자기가 스스로 다 합니다. 그리고 눈으로 색깔을 다 찾아요. 저 스포이드가 없잖아. 이런 컴퓨터 그림 같이. 그러니까 컴퓨터 그림 그릴 때도 스포이드를 많이 찍으면 안 돼요. 색깔 같은 거는 스포이드 찍으면 안 돼. 저 안에 같은 안에 있는 내가 그린 것 중에는 스포이드를 찍어도 돼. 내가 채색을 했으면 그 안에서 스포이드를 찍어서 똑같이 그리고 뭐 이렇게 덮고 덮고 이렇게 블렌딩하고 또 덮고 덮고 이렇게 색깔 끌어 올리는 거거든. 중간 톤에서, 그러니까 색깔을 어떻게 칠하냐면 이제 중간 톤에서 어두운 톤을 갖다가 밝은 톤을 올리는 거거든. 얘도 이해를 못 하겠지만.
중간 톤을 잡아놓고, 예를 들어서 이게 중간 톤이면, 이게 설명하기가 좀 복잡해, 하여튼. 이게 이런 게 중간 톤이면 여기서 이제 어두운 걸 당겨가지고 올리는 거야. 어두운 걸, 이게 어두운 쪽으로 올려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리는 거야. 이게 지금 내가 쓰던 프로그램이 아니라 개판이라 그러는데, 이게 중간 톤이잖아요. 이걸로, 이게 더 편해, 이게. 이게 더 쓰기 더 편해. 여기는 컬러가 다 뜨니까. 지금 컬러가 이거면은, 이걸 어두운 쪽으로 좀 당겨놔. 당겨놓고 이걸 이렇게 빛을 맞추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더 어두운 쪽을 또 당겨놔야 되지, 이렇게. 그 다음에 밝은 거 못 찍어야 되겠어. 방금 밝은 거 올리면 되잖아. 빛이 어디로 들어와서 이리 들어야 되잖아. 왜 하이라이트 못 찍어야 돼서 하이라이트 약간 내리면 되잖아. 부족하고 빛을 좀 더 때리고 이렇게. 야, dodge라는 기능도 있어. 그 dodge 해가지고 긁어버리면 돼. 긁어가지고 여기 하이라이트 때리잖아, 그냥. 반사광이니 나발이 저 반대쪽에 있는 거. 뭐 대충 대충 이런 식으로 이게 표현을 한 거예요. 여기서 이제 더 디테일하게 가는 거지. 채색을 할 때. 이게 기본이야. 그냥 중간에서 어두운 톤을 보내놓고, 어두운 톤 보내놓고, 그다음 이쪽으로 이제 밝은 거 보내놓고, 더 밝은 거 보내놓고, 반사광 하이라이트 때리는 거. 이게 채색의 기본 원리야, 그냥. 내가 말했지. 이거 어떤 프로그램 써도 똑같아요. 어떤 프로그램을 써도 똑같아요. 어떤 프로그램 써도. 저 원리는 변하지 않아. 기본 원리야, 기본. 그러면은 뭐 이렇게 그릴 수가 있다. 기본 원리가 저렇게 하면은 이렇게 그린다고요. 이런 식으로 쓰면. 또 뭐 완벽하게 똑같이 그리진 않았지만.
그래서 그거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트레이싱 하지 말라고. 이 눈으로 보고 찾는 연습을 해야 돼. 그리고 블렌딩 하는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 내가 안 되는 게 블렌딩이 안 되거든. 뭉개는 거. 뭉개는 게 블렌딩이거든요. 블렌딩. 블렌딩 시키는 거. 블렌딩을 좀 할 줄 알아야 돼요. 트레이싱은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하지 마시고, 할 상황은 있어요. 자기가 형태감을 도저히 못 잡겠다. 그러면은 그때 쓰십시오. 형태만 잡으십시오. 형태만. 내가 도저히 이 형태를 못 잡겠다. 덩어리 못 잡겠다. 그러면은 그때 쓰는 거예요.